안녕하세요. 진수 최입니다. 제가 아는 분은 어, 칠 급 중앙공무원으로 시작하셔가지고 퇴직하셨을 때에는 삼 급으로 퇴직하셨었는데요. 네, 그 정도면은 좀 참고가 되실 만한가요? 네, 한국 공무원이시고요. 네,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어, 공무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, 법적으로 그 부업이랄지 아니면 다른 사업이 겸업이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어, 하다못해 땅을 사더라도 토지요. 네, 토지를 사더라도 제약이 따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인제 저 제 개인적인 바람은 어, 공무원님들도 자유가 확대되는 방향으로 좀 정책을 이렇게 잘 리드를 해 주셔 가지고 뭐 대통령님이나 뭐 그러신 분들께서 정책을 잘 리드를 해 주셔 가지고, 네, 그 공무원님들도 국민이니까 국민으로서 어, 자유를 많이 누리시면 좋은 거죠. 그 자유가 남에게 피해만 안 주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사실 그 공무원님들도 그 소유를 많이 해 보셔야 또 어 일반 국민에게 피부에 와닿는 또 정책을 또 현명하게 잘 지혜롭게 어 짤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데 인제 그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요. 아직 그게 인제 제약이 따르는 경우에는요, 법률적으로 그 일을 만약에 감행을 하시면은, 그러니까 인제 법률을 어 위반하는 쪽으로 감행을 하시면은 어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인제 하다못해 토지를 사더라도, 네, 그 괜히 뭐 사기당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이거는 일반 개인 사인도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. 일단 법률적으로 위반이라고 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안 하시는 게 좋고 어 법률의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건 워렌 버핏님 조언이기도 해요. 그 합법의 테두리에서 그분은 인제 많이 안쪽에서 일을 하시라고, 실행하시라고 인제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워렌 버핏님 조언하고도 통하는 말이고요. 네, 그래서 어 법으로 허용되어 있으면은 그 부분을 인제 현명하게 스마트하게 인제 잘 추진해 나가시면 되는 거고요. 법률적으로 아직 허용이 안 돼 있다. 아직 허용이 안 돼 있으면은 어 그 부분이 해소될 때까지는 그 그런 부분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상 진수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